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여러분, 간밤에 잠은 잘 주무셨나요? 오늘은 2023년 6월 7일 바로 수요일 아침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알차고 보람찬 하루를 보내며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의 그 특별한 염원과 성원을 담아서 정말 그 어떠한 어려운 주식시장이 찾아온다고 한들 저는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우리는 돈이 돈을 만드는 그러한 사고력, 그 사고력을 깨닫고 장기 투자를 이행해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바로 성공적인 주식 투자, 즉 아마 우리 어머니 아버님이 많이 계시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그렇기 때문에 노후 자금이죠. 이 노후 자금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 나아감에 따라 보다 편안한 삶의 가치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현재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은 한데 모여 이 마인드 가치, 실제로 주가가 폭락장으로 이어진다고 하는데 정말 크게 걱정하지 않고 정말 돈에 따르는 인프라 구조를 만들어 나감에 따라 저는 성공적인 주식 투자의 길로 접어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현 시점에 따르는 시황과 업황, 그리고 특히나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라는 회사가 과연 어떠한 사업을 준비하고 있으며 그 사업을 토대로 정말 미래죠. 지금 당장 주가가 상승하기보다는 미래 전망치를 바라보고 현재 장기 투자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주가가 폭락장으로 이어진다고 하는데 크게 걱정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우리가 한데 모여 전진해 나간다면 충분히 미래 성장 가치를 이끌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1분기 주요 디램 제조업체에 따라 시장의 현행화가 상당히 수치 말씀드리면 좋진 않았습니다. 주가가 답답했던 이유, 실적 가치가 상당히 좋지 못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증시는 답답하게 상승을 하지 못하고 보합장세에 따라 상승과 하락장이 지속적으로 반복이 되는 그러한 주식시장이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메모리 반도체 기업들의 간사함과 재고 조절 효과가 본격적으로 되고 있는 만큼 고성능 제품 중심의 수요도 상당히 개선될 거라는 기대치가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나 삼성전자 반도체 부분이 먼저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으며 이에 따라 삼성이 오르면 어디가 오르나요? 바로 우리나라 SK하이닉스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국내 주요 반도체 기업들에 따라서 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올 2분기 전분기보다 더 하락을 할 것이라는 실적 전망치도 나오곤 있지만, 뭐 미래에 대한 주가는 맞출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이러한 부분은 그냥 참고 정도로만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글로벌 경기 침체에 따른 수요 위축으로 결국 디램입니다. 요 디램, 솔직히 말씀드리면 디램과 낸드 플래시의 재고가 현재 쌓이고 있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가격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하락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실제로 미국과 일본의 메모리 업체들에 따라서 SK하이닉스에 이어 올해 1분기부터는 삼성전자까지도 수급 균형을 위한 감산에 돌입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언제 우리가 추정한 삼성전자 상승장을 보여줄 것이느냐? 이에 따라 3분기부터 4분기 이 기점으로 주가는 상승할 여지가 상당히 크다라는 그런 전망치가 새롭게 나왔습니다. 뭐 미래에 대한 주가는 맞출 수는 없지만 이러한 시황과 업황을 살펴보고 장기 투자의 포인트를 사로잡고 전진해 나아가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이게 보시면요, 삼전불패 가족분들, 그동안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 반도체 칩에 따라서 DDR4, 글씨가 조금 적게 볼 수도 있는데요. DDR4라고 써있죠. 이 시점이 이제 끝나고 시간이 이제 거슬러 흘러가면 이 DDR5 시대가 다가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뺄래야 뺄 수 없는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는 앞으로 4차 산업시대를 이끌어갈 수 있는 정말 무거운 중력의 힘을 만들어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 DDR5 같은 경우에는 최신 규격 제품 위주로 현재 이제 수요죠. 이 수요 회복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결국 반도체 업체들의 수익성 개선에서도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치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기존 PC용 디램 범용 제품에 따라서 이 디램 대부분의 제품군의 고정거래 가격은 전월 대비 이제 하락을 좀 했고요. 그에 따라 실제로 이 DDR5 같은 경우 16기가죠. 이 16기가보다 좀 이제 하락을 할 것이라는 그러한 기대치가 나온 만큼 주가의 반등세가 이끌어갈 수 있다라는 그러한 외신들의 보고서도 상당히 많이 쏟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지금 엔비디아를 비롯한 많은 분들이 이제는 이 단어는 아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챗 GPT라고 하죠.
요 챗GPT 이제 생성형 인공지능, 즉 AI 등장 이후에 구글, 그러다 보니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이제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고성능, 어떻게 보면 용량을 중심으로 메모리 수요가 정말 빠르게 늘어날 것이라는 전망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반등에 따라 수혜는 업체에 따라 이제 시차가 이제 발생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결국 이제 메모리죠. 네, 요 메모리. 메모리 시장 점유율 1위를 삼성전자가 지속적으로 만들어 가고 있고, 지금 잘 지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영업이익과 매출액을 한데 모여, 뭐 예를 들면은 중국 시장, 지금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이와 더불어 미국 시장, 네, 요렇게 파운드리 시장을 운영을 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회사들 경영을 잘 이끌어가는 것이 쟁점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 사업이 매끄럽게 흘러가면 좋겠지만, 패권 경쟁 싸움이라고 하죠. 바로 미국과 중국의 이 패권 경쟁 싸움이 멈출 줄 모르고 지속적으로 부딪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 좀 해결이 돼야지만이 주가의 상승 여지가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사실 플랜에 따라서 이재용 회장을 비롯한 사장들이 한데 모여서 현재 하나씩 하나씩 플랜에 맞춰서 전략적인 투자 현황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주가의 하락은 줍줍의 기회라는 말씀이 현 시점에 따라서 조금은 답답하게 느껴지겠지만, 지금은 삼성전자가 상당히 외신들의 보고서에 따르면 저평가받은 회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점에 따라서 우리는 열심히 수량을 모아가며 장기 투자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그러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